또한 수준 높은 에프씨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정적으로 hovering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이 자, 어, 가장 눈에 띄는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 안정적인 hovering과 함께 한 손으로 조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르신분이나 아니면 어린이분들, 또 남자분이나 여자분 누구라도 저희 드론을 손에 쥐시면은 삼 분 이내에 드론을 금세 익히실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마이크를 저희 대-, 이종화 대리님께 넘겨서 저희 시프트 레드가 날아다니는 방법과 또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앞서 부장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 시프트 레드 드론은 안정적인 hovering이 특징이에요. Hovering이란 드론이 공중에서 가만히 있는 능력을 말을 하는데요. 이렇게 작은 기체의 안정적인 hovering 성능은 이전까지 다른 기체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저희만의 센서 퓨전 기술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드론을 두 손으로 조종하려면 왼손과 오른손의 조종법을 배워야 해서 처음에 진입장벽이 높았었는데요. 저희는 한 손으로 조종할 수 있게 해서 조종 자체가 재밌고 그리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쉽게 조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조종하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앞, 뒤, 좌, 우, 위, 아래 모두 엄지손가락의 직관적인 움직임만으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전면에 검지손가락으로 조종할 수 있는 조그 다이얼이 있는데 이 조그 다이얼과 조합하면 원주 비행이라든가 더 다양한 움직임들을 소화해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에프피브이 레이싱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전진하면서 방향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더 다양한 움직임을 하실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 기능은 어, 이 크기의 드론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자율비행 기능이에요. 그동안 백만 원 이상의 고급 드론에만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던 자율비행 기능은 흔히 팔로잉이나 트래킹 기능들을 말을 하는데요. 핸드폰 어플리케이션과 연동해서 그리고 카메라 전면에 탑재된 풀에이치디 카메라의 영상인식 기능을 통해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저희 어플리케이션에서 시프트가 촬영 중인 저를 타겟팅해서 한번 따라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어플리케이션 보시면 카메라가 저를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덟 개의 자율주행 모드 중에 팔로잉 기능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화면에서 초록색 네모 박스로 제 자신을 선택을 했고요. 제가 움직이면서 드론이 따라오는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손으로 조종하고 있지 않는데도 어, 드론이 저를 보면서 따라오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팔로잉 기능의 속도 제한은 없지만 굉장한 뭐 스키를 탄다거나 빠른 움직임이 아닌 자전거 라이딩이나 수영 이런 것들은 저희 시프트 드론으로 충분히 촬영할 수 있는 팔로잉 기능들입니다. 그럼 다시 한번 제가 조종기로 조종하는 모드로 바꿔서 시프트 레드의 다음 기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프트 레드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정확한 비행을 하시고 있는 걸 알 수 있으세요. 이게 다가 아니라 저희 조종기의 세팅을 이용해서 드론의 속도를 네 단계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조종기에다 간단한 조작을 하고 나면